안녕하세요. 와인은 사람처럼 성정한 소믈리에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여름을 맞이해서 저희도 휴가도 다녀왔고 그동안 또 맛있는 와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더욱 맛있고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
자, 이탈리아 와인은 주로 토착 품종으로 와인을 만드는데 그 이외에 흥미로운 포도 품종이 있을까?
이탈리아에도 굉장히 흥미로운 품종이 있지. 이탈리아는 토착 품종이 굉장히 많은 나라이기는 하지만 그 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, 오? 근데 이탈리아에서 그런 품종을 재배를 한다고? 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이 있어. 그래서 최근에 한국에서 조금 조금씩 유명해지고 있는 지역이기는 한데 이탈리아 북쪽에 알토 아디제, 뭐 트렌티노 알토 아디제라고 불려지고 있기는 한데 이제 알토 아디제라고 하는 그런 주가 있어. 그 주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포도 품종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유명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. 아마 다른 나라의 뭐 독일이라든지 프랑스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셨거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품종인데 게부르츠트라미너, 뮬러투르가우, 실바너, 리슬링 등의 품종들을 이탈리아 북쪽에서도 굉장히 양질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지.
자, 그렇다면 그 중에 게부르츠트라미너는 어떠한 포도 품종이야?
게부르츠트라미너라고 했을 때 그 게부르츠라고 하는 그 뜻은 향신료, 향이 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품종이야. 그 품종의 뜻처럼 이 와인으로 만들었을 때 향 자체가 굉장히 풍부한 스타일이야. 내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모스카토보다 더 화사하고 화려한 그러한 포도 품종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포도 품종 자체에서도 그런 장미꽃 부케 향이라든지 그리고 열대과실이라든지 리치, 뭐 파파야, 잘 숙성된 파인애플 향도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향기로운 스타일의 와인인데 또 이 와인을 가지고서 드라이한 스타일로 해서 양조를 하고 있어. 알토 아디제라고 하는 곳은 이탈리아이기는 하지만 주로 이탈리아와 함께 독어를 많이 사용하는 곳이야. 그래서 와인 라벨을 보면은 다 독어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지. 그래서 게부르츠트라미너는 독일어이기는 하지만 이탈리아 알토아디제에서는 게부르츠트라미너라고 해서 그 명칭을 하고 있고 이탈리아 프리울리 베네치아에서는 트라미너 아로마티코라고 해서 그렇게 불려지고 있어.
게부르츠트라미너는 어떤 음식과 잘 어울릴까?
게부르츠트라미너는 아로마가 굉장히 풍부한 스타일의 포도 품종이어가지고 mariage를 했을 때 어렵다, 조금 힘들다라고 하는 그런 포도 품종이기는 한데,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Asian cuisine이라든지 스시 종류 같은 거하고도 잘 어울리고, 또 게부르츠트라미너가 독일 쪽의 포도 품종이다 보니까 잘 만들어진 수제 소세지하고 같이 매칭을 해서 먹으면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야. 그래서 알토 아디제에 대한 이제 관심이 많이 높아지면서 한국 시장에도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, 얼마 전에도 이태리 포도에도 굉장히 맛있는 <laughs> 게부르츠트라미너가 들어오게 되었어. 그래서 그 와인을 딱 tasting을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것도 이태리 포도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라고 해서 오늘도 그 와인을 한번 준비해 보았지. 여기는 조세 호프스테터라고 해서 이탈리아 토착 품종은 아니고 뮬러투르가라든지 리슬링, 슈비뇽 같은 그러한 품종들로 해서 와인을 만들고 있고, 특히 여기서는 게부르츠트라미너라고 하는 이 품종을 single vineyard로 또 해서 만들고 있다고 해. 근데 이 와인은 single vineyard는 아니고 가격 대비 굉장히 잘 만들어진 와인이어가지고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. 우리가 여태까지도 이태리 포도에서도 알토 아디제 와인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굉장히 좀 고가의 와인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다양하게 즐기실 수가 없었었는데, 이번에는 게부르츠트라미너가 맛도 좋고 가격도 훌륭하고 해가지고 이것도 오늘 한번 같이 testing 해 보도록 하자. <laughs> 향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차가운데도 아로마가 진짜 풍부하고, 그냥 이거를 처음 이제 딱 따라서 흔들지 않고선도 이렇게 갖다 대도 장미꽃 향, 신선한 장미꽃 부케 향이 와 크게 올라오면서 이어서 열대과실미라든지 약간의 라임 향도 달콤하게 느껴지고, 파파야라든지 리치 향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신선하게 잘 느껴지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와인 자체가 굉장히 아로마가 풍부한 와인이어가지고 오늘 글라스는 아르케 레드 글라스에다가 한번 따라 보았어요. 향이 너무 잘 느껴져. 아로마가 풍부한 이 와인은 이렇게 큰 잔에 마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향이 지금 온도가 굉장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향이 골고루 잘 느껴지는 스타일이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게부르츠가 무슨 뜻이라고 했죠? 향신료라고 하는 뜻이라고 한 것처럼 이 안에서 하얀색 후추, 백후추 향도 은은하게 고급스럽게 잘 느껴져서 저는 이거 닭고기 스프랑 해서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, 약간 로스팅한 오일리한 그런 닭 종류하고 같이 매칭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와, 과심이 진짜 좋다. 이 안에서 느껴지는 그런 되게 달콤한 라임향 같은 경우는 시트러스한 느낌도 굉장히 예쁘게 피어오르는 게부르츠트라미너입니다. 미네랄도 굉장히 풍부하고 산미도 잘 살아있으면서 그런 조화로움 같은 경우도 잘 살아있고 약간 짭조름한 그런 맛들도 잘 살아있어서 의외로 음식 해산물이랑 같이 매칭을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흰살 생선 종류랑 같이 매칭을 해도 이 게부르츠트라미너는 충분히 잘 어울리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저도 독일 와인과 이제 알자스 지역 와인에 관심이 있는 상태에서 게부르츠트라미너를 많이 접해봤는데요. 지금 마시는 게부르츠트라미너는 밸런스도 상당히 잘 잡혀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뒤에 오는 산미에 대한 밸런스를 정말 잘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반적으로 게부르츠트라미너는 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산도는 많이 묻혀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자칫하면은 와인이 좀 약간 물린 느낌이 들 수가 있지만은 이 와인은 미네랄과 산미 자체를 뒤에서 받쳐주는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와인 자체가 전반적으로 화사하고 이쁘다라는 느낌을 잘 느낄 수가 있어요. 꽃향도 상당히 강하고 짙은 꽃향 뒤에 너무 진하게 어질어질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깔끔하고 산뜻하게 떨어지는 인상을 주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오늘도 너무 맛있다.
맛있어요.
<laughs> 이것도 다 드셔보셔야겠다. 최근에 저희 휴가 갔다 오고 나서 그동안 못 드셨던 분들이 방문할 때마다 너무 맛있다고 소개시켜드렸더니 아니 이탈리아 게부르츠트라미너가 있냐고 그러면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다음에 오시면 꼭 드셔보셔야 돼요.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거라고 했는데 single vineyard도 한번 꼭 먹어보고 싶다. 그 single vineyard는 많이 좀 고가라고는 하는데 이 와인은 single vineyard는 아니고 selection이기는 한데 퀄리티는 너무 훌륭해서 정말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아서 조금 많이 깜짝 놀랐어.
자칫하면 과한 느낌으로만 계속 남을 수도 있는데 살짝 인상 깊게 다가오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진짜 예뻐요. 현지에서 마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서 지금 이 와인의 향을 맡고 마실 때 느낌이 제가 꼭 이태리에 지금 와 있는 듯한 <laughs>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 음식과도 좋은 매칭을 보여줄 수 있는 포인트도 잘 가지고 있고, 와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높은 산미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부드러우면서 향 진한 스타일의 와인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이 게부르츠트라미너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.
오늘은 이탈리아 토착 품종 외에도 또 개성 있고 흥미로운 포도 품종인 게부르츠트라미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도 더욱 맛있고 <laughs> 더욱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와인을
사람처럼,
사람을.
와인처럼.